그랬어.
응,
녹화가 안 됐었나?
쉬어, 쉬어, 쉬어.
자,
쉬어. 내가 같이 먹을 거야.
어때요? 그 앉아있는 자리가 편한가요?
네.
네.
하루살이다.
어떻게 한 거야? 어떻게 한 거야? TV로 시청,
자, 여기는 참맛농장 집터 옆에 있는 앞마당입니다. 더워서 차문은 열려있고, 이쪽으로는 우리 집이고, 자, 여기는 참맛농장 농장치기.
네. 여기 놔둬야 돼. 뭐?
인사해주세요.
아저씨.
아저씨.
별명에는 옛날 별명 막가이버.
마카이버. 마카이버입니다.
계속 통을 놔둔
마카이버.
본인 소개는 뭐예요?
어디?
본인 별명 뭐예요?
자, 나는 참맛농장 안주인.
이건 네가
별명, 별명.
별명
나한테 먹으라고 놓는 거?
본인
김혜수?
이건 네가 나.
<laughs>
악플 막 달리네.
자, 얘는 우리 집 고양이. 꼬리가 짧아요. 원래부터 이렇게 태어날 때부터 짧아요. 그리고 또 한 마리는 여기.
야, 나 이거 두 개다, 야.
똑같은데 꼬리가 길어요.
니 하나 더 먹어라.
어? 우리 이쁜 뽀삐. 뽀삐, 뽀삐. 너무 가까이 오면 뽀삐야 얼굴이 이상하게 찍혀.
나 구독자 3명이네?
지금 새끼가 뱃속에 들어서 배가 만삭이에요.
있는 거야, 이거?
조만간 새끼를 낳을 거예요.
안 먹으려면 놔둬도 돼.
와, 새침하게 쳐다보고 있어. 까망아. 어, 그래. 너가 대답하는 거야. 그래. 까망아.
고마워.
그래. 실컷 먹었지?
그 까망이 아니잖아.
그래도 까망이라고 부르면 다 대답해.
엄마 걔 이름 뭐였지?
얘 얼룩이.
응.
얘는 얼룩이. 얘 먹보. 얼룩이? 근데 얼룩아 부르면 대답 안 해. 까망아.
아니야, 제 바람이야.
누가 바람이야?
네.
까망이가 쳐다보는 거야?
<laughs> 근데 엄마가 먹보래.
먹보가? 먹보. 먹보야. 먹보야. 어, 그래. 너 말이야. 그래, 너.
왜 이름을 바꿔?
응?
엄마,
눈부셔? 네.
뽀삐 새끼 나오면은 키울 거야?
응.
그냥 해버려.
너무 많아서 다 못 키워.
제일 예쁜 한 마리 남겨.
눈부셔?
제일 예쁜 애 한 마리만 키울까?
다섯.
튀긴 거네.
그래, 그래도 한 마리는.
자, 그리고 여기 가마솥에는 뭔가를 끓이고 있어요.
야, 이름 양사베,
뭘지 궁금하죠?
뭐?
아, 멍사베스로 하자.
요거는 다음번에 다 끓여주고 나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얘 나오면. 멍사베.
누구 이름을?
걔.
자, 뭐하고 계세요, 마카이바씨?
몽사벨?
멍사.
유튜브 방송 어떻게 하나 배우고 있어요.
어, 똑같은 거.
조금 전에 날더러 못한다고 구박을 해놓고 <laughs> 아직도 그러고 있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오케이?
네. 어디서 하셔 이거?
진짜.
걔 나오면은 이름을 멍사베스로 하자.
네, 대진이.
몽사벨은 좀
자, 여기까지. 저 과자 봉지들 보이죠, 이거?
참 귀엽게 짜증나는데.
요거 다 먹고 어떻게 해야 돼요?
난 다른 게 버려야 돼요.
잘 처리하세요.
하나 먹어, 저거. 네.
오늘 방송 끝.
네.